자신에게 의문을 품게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내가 과연 누군가에게 매력적인 사람일까? 특히 이성적인 끌림을 줄 수 있는 사람일까? 하는 고민 말이죠. 많은 분들이 성적인 매력의 본질에 대해 깊이 고민하곤 합니다. 과연 성적인 매력이란 무엇일까요? 단순히 시각적인 아름다움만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사실 타인에게 보여지는 모습, 즉 매력은 단순히 외적인 기준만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누군가의 지적인 대화, 따뜻한 마음, 유머 감각, 그리고 삶을 대하는 긍정적인 태도에 강하게 이끌리곤 합니다. 때로는 진솔한 눈빛이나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태도에서 혹은 자신만의 꿈을 향해 나아가는 열정적인 모습에서 깊은 매력을 느끼기도 합니다. 자신이 과연 매력적인 사람인지에 대한 의문은 외부의 시선보다도 자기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에서 시작될 때가 많습니다. 외부에서 정의하는 기준에 자신을 맞추려 애쓰기보다 스스로를 소중히 여기고 존중하는 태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아낄 때 그 긍정적인 에너지는 자연스럽게 외부로 발산됩니다. 진정한 매력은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데에서 비롯됩니다. 억지로 꾸며내지 않은 자연스러움, 그리고 자신만의 고유한 빛을 발산하는 태도야말로 가장 강력한 매력입니다. 자신감은 외부가 아닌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힘이며, 이러한 자신감이 상대방에게 편안함과 안정감을 전달하여 더욱 깊은 매력으로 다가갈 수 있게 합니다. 그러니 혹시 지금 자신에게 매력이 부족하다고 느끼신다면 그 질문을 외적인 기준에서 내적인 성장으로 바꿔보는 것은 어떨까요? 자신의 장점을 발견하고 흥미로운 취미를 통해 삶을 풍요롭게 만들며 타인과 진심으로 소통하려는 노력을 계속해보세요. 매력은 찾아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 만들어 나가고 가꾸어가는 것입니다. 진정한 당신의 모습이 가장 아름답고 매력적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